제이십이 회 소비자의 날 시상식의 문화연예 부문은 영화, 드라마, 예능, 음원, 작품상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각 수상자 및 작품은 작품의 건전성, 시청자 유익성, 시청자 수, 국민정서 등을 고려하여 소비자 기초조사와 심사를 통해 최종 선정됐다. 다음은 제이십이 회 소비자의 날 시상식 수상자, 작, 명단. 영화 부문 이천십칠 관객이 뽑은 올해의 배우, 대상, 등호사인 I Can Speak 나문희. 이천십칠 관객이 뽑은 올해의 배우, 대상, 등호사인 남한산성 박해일. 드라마 부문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배우, 대상, 등호사인 에스비에스 사임당 빛의 일기 이영애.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배우, 대상, 등호사인 케이비에스 이월개수 양복점 신사들 이동건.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배우 등호사인 케이비에스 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임수향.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배우 등호사인 티비엔 이번 생은 처음이라 이솜. 예능 부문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베스트 커플 등호사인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추자현, 우효광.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아름다운 커플 등호사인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추자현, 우효광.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커플 등호사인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장신영, 강경준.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예능 스타 등호사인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서장훈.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엔젤 귀인 등호사인 티비엔 소사시어티 게임 유승옥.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스타 등호사인 엠비씨 비디오 스타 박소현. 음원 부문 이천십칠 음원 소비자가 뽑은 올해의 가수 등호사인 멜로망스. 이천십칠 음원 소비자가 뽑은 올해의 가수 등호사인 김나영. 영화 작품상 이천십칠 관객이 뽑은 올해의 영화 등호사인 택시운전사. 이천십칠 관객이 뽑은 올해의 영화 등호사인 I Can Speak. 이천십칠 관객이 뽑은 올해의 영화 등호사인 남한산성. 드라마 작품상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드라마 등호사인 케이비에스 이 아버지가 이상해. 시사교양 작품상 이천십칠 시청자가 뽑은 올해의 시사교양 등호사인 에스비에스.